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만 허락되어진 자리, 그 인자에게 허락되어진 자리를 먼저 31절은 우리 가운데 언급하면서 이때가 정말 마지막 때임을, 종말의 때임을 분명하게 언급하며 시작하고 있죠. 37절에 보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주님이 오심을 정확하게 이제는 완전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오실 때에, 그날에 인자가 영광의 자리에 앉을 때에 우리를 모두 다 끌어모으고 있음을, 오늘 모두 다 모으고 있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32절에 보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이것은 우리의 자발적인 모임은 아닙니다. 우리가 자발적으로 예수님 오실 때를 알고 그곳에 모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사실 주님이 오실 때를 정확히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그 앞으로 끌어 모으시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끌어 모으신다는 것은 또한 하나님이 그 모으심 가운데 행하고자 하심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32절에 보니 모든 백성을 다 끌어모은 이후에 다시 구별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자리로 분류하고 구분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별하듯이 두 그룹으로 나누어 구분하고 있는 것을 32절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왜 특별히 양과 염소를 구별하여 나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왜 양과 염소일까요? 사실은 양과 염소는 이렇게 다 모아놓고 보게 되면 그 모습을 완벽하게 구분해내기가 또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양과 염소를 완벽하게 구분해내는 것은 사실상 목자라야 가능한 것인데 그 세심한 것을 다 캐치하여서 나누는 그 목자의 양과 염소의 나눔, 그리하여서 오늘 이 마태복음에 기록될 때에 두 그룹으로 나눌 때 특별히 양과 염소로 나누지 않았나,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양과 염소로 또한 나눔에 우편에 두는 이 양은 의로운 자, 그리고 왼편에 두는 이 염소는 악한 자로서 그렇게 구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 상징이 있는 것이죠. 우편에 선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던 그 양의 무리들을 모으고 왼편에 악한 무리들로서 이 염소의 무리들을 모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의 때에 양과 염소를 나누시는, 그렇다면 그 기준을 우리는 분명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누구나 다 결국에는 심판을 맞이하게 될, 그 마지막 때를 맞이하게 될 사람들인데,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니 우리 예수님께서 과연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그 기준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자에게 양의 자리에 하나님이 분류해 내실까? 우리가 그 고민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 양과 염소를 구분하시는 목자 되신 우리 예수, 인자 되신 우리 예수님, 그 임금의 자리에 앉으셔서 나누시는 그 기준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른편에 앉은 양을 향한 선포가 시작되어집니다. 34절에 보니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나누실 때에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인자를 무엇이라 부릅니까? 임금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인자라고 불렀던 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다시는 임금이라고 부르며 이 심판자, 나누시는 분이 예수님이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언급하면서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예수님, 임금 되신 예수님께서 양을 우편에 두시는데 그들을 향하여서 복받을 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복받을 이유에 대해서 이들이 복받을 자다라고 선포하시면서, 그리고 복받을 이유에 대해서 언급하기 전에 이들이 받을 복이 무엇인지를 먼저 말씀하시죠. 이들이 받는 복이 무엇입니까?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천국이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선물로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에게 주어지는 그 축복이, 그 칭찬이 이들 가운데 주어지고 그들이 받는 상급은 하나님의 나라, 그 마지막 때에 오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이들이 받는 선물이다라고 말씀하면서 이들을 우편에 위치시킨 그 양들을 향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천국을 상속받을 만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35절에서 36절에 기록되어져 있더라는 것이죠. 자, 35절 6절을 보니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뭔가 대단한 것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들의 작은 섬김들에 대하여서 주님께서는 그 이유에 대해 언급하고 계십니다. 이들이 받을 천국을 예비된 상속으로 받을 만한 이유는 아주 작은 섬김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의 섬김이 누구를 위한 섬김이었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행하였던 작은 섬김이 그냥 단순한 섬김이 아니라 누구를 위한 섬김이었는지, 이 돌봄이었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누구입니까? 그것이 바로 본인 자신 예수님이었다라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들은 놀랄만 했습니다. 자신들이 행한 것이 뭔가 이 천국에 들어갈 만한 대단한 일이었어야만 했는데, 사실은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것은 이 아주 작은 돌봄 하나들, 주변의 길가에 보여지는 작은 자들을 향한 그 돌봄 하나를 주님께서 언급하셨고, 그것에 의문을 품은 의인들은 다시 한번 주님께 질문합니다. 37절에 보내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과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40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그 모든 자들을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형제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형제였다. 그러니까 내게 한 것이 무슨 의미냐? 주님께서 형제라고 생각했던 모든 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았던 너희들의 그 마음 하나는 나를 돌봄과 같고, 나도 그들 가운데 있었기에 나도 그들의 마음을 함께 공유하고 마음을 품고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과 내가 그들의 마음을 함께 공유하였기에 나는 그것이 나에게 한 것과 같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사실이죠. 사실 천국을 허락받고 예비된 상속자로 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공적인 돌봄을 나누었던 것입니다. 공적인 돌봄을 나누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상급이 바로 천국이었다는 것이죠. 주님을 믿는 자가 행해야 할 것은, 주님을 믿는 자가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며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공적인 돌봄이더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의 주변에 정말 돌봐야 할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에 많은 이런 작은 선물들을 준비하여 주변에 나누고 쌀을 함께 나누고, 어쩌면 이런 것들이 굳이 하지 않아도 교회가 유지되어지는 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냥 하지 않아도 될 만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될 만한 그 일들 사이에, 그들 사이에 우리 주님은 함께 계셨고, 결국에는 우리가 행하고 교회가 행해야 할 그것은 바로 사역은 바로 그 작은 돌봄들, 누구나 다 지나쳐버릴 만한 그런 일들을 우리가 공적인 사역으로 돌봄으로 행하는 것, 주님은 그것을 매우 귀하게 여기셨고 천국에 들어가는 기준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천국의 앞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유다라는 사실입니다. 심판에 대한 이유. 결과적으로 우리가 양의 기준으로 분류될 수 있는 것은 교회가 교회로서 서서 교회가 교회로서 행해야 할 것을 온전히 행하며, 그리고 그 교회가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공적인 돌봄을 온전히 행하며 나아가는 것. 주님은 그 행위를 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재림을 준비하는 교회, 주님이 오실 때를 준비하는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공적인 책임을 다하는 그런 교회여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의 그 하나님의 책임을 다하는 그러한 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천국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한 걸음이자 제자의 삶이지 않을까. 우리가 그것을 다시 한번 고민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왼편에 있는 양들을 향하여서도 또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왼편에 있는 자들을, 왼편에 있는 이 염소들을 향하여서 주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41절에 보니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리라. 왼편에 있는 양들을 향해서는 저주받을 자들아, 완전히 반대되게 말씀하시죠. 완전히 반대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주받을 자들, 그리고 이들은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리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나를 떠나서 영원한 사자, 영원한 마귀와 사자들이 예비된 곳에 간다. 관계를 끊어버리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는 내가 너희와 도저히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왼편에 있는 염소의 무리는 완전히 예수님의 관계적인 부분에서 끊어진 자들, 완전히 떠나보내는 버려진 자들이라 주님은 표현하고 계시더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이 저주받을 이유 또한 명백했습니다. 이들이 저주받을 이유는 바로 이 의로운 양들이 받은 것에 완전히 반대되는 이유였죠. 그래서 42절과 43절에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않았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고 병들 때에 그리고 옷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던 이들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공적인 돌봄을 행하지 않는 이들의 모습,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다 고백하지만 그 삶에서는 그 주님이 행하셨던 그 걸음을 걸어가지 않는, 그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지 않는, 희생과 헌신의 돌봄의 삶을 살지 않는 이들을 향하여서 저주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심판의 나눔을 분명히 하고 계시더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상급과 이 심판에 대한 이유를 주님께서는 아주 뭔가 큰 대단한 것을 비추어내고 계시지 않습니다. 교회가 교회답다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간다는 것을 아주 대단한 행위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뭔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아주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그 기준으로 삼지 않으시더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우리의 공적인 예배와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습이 저 문 밖을 나가서 살아가는 그 삶과 함께 비교하여졌을 때 참되게 사라지고 있느냐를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묻고 계시더라는 사실이죠. 재림을 준비하는, 정말 주님 오실 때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가 크리스천이자 또한 교회라면 우리는 지금도 눈을 돌려서 주님이 함께 계셨던, 주님이 공생애 3년 동안 그곳에 계시며 함께 계시며 사역하셨던 그 현장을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소외되고 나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그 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향하여서 작은 손을 내밀 수 있으며, 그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오히려 우리가 먼저 들어가 그들의 삶을 공유하고 그들과 함께 머물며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하는 것, 작은 나눔을 통하여 복음을 함께 전하는 것, 이것을 주님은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나누실 그 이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한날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삶이 아니라 잠시 옆을 돌아보면서 지금 내 옆에 주님이 발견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한 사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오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한 걸음 걸음 빠르게 걸어가지 마시고 천천히 가더라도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그 한 걸음을 온전하게 걸으며 살아가는 오늘이 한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